맞습니다. 막 했고 맞습니다. 그럼 너는 누구냐 했거든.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자, 이 평강한
찍는 거야.
제가 왕실의 위신을 끼친 것이요.
다 시끄럽소! 다 시끄럽소!
아, 시끄럽소.
딱 가서 했어. 그리고 이제 더벅더벅 내려온다.
내려왔다.
더벅더벅 내려왔어. 그리고 얘 한번 봐.
지나갔어.
그리고 얘 한번 봤지.
때렸어.
나 죽어라.
건이 기다려. 오바 만들어야 돼, 건이도.
차 보인다.
B.
나와 시선 시선 얘들아.
그리고 마지막에 그거 가. 해야 돼. 그건 돌아볼 때는 광주에 거기 각도가 좀 안 좋아.
예.
그건 돌아봐봐. 지현아, 그건 지난번 써도 돼. 더 돌려봐봐. 돌려봐. 어느 정도 돌아봤니? 그렇지, 그 정도 틀어.
하나 더 대줘.
볼에 대도 돼.
저기 뭐지? 저기 뭐지?
볼 한번 살짝 대봐. 어떻게 됐어? 아까 어떻게 했니? 해봐.
어.
어떻게 촛불 손 대봐. 엄지만 됐니? 같이 대줘야지. 검지도 같이. 그렇지, 그렇게 대줘야지, 이렇게.
아, 되게 작아가지고.
아니, 괜찮아. 손이 엄청 크구나. 그렇게 좀 위를, 자, 위를, 위에 볼 위를 터치해야지. 그렇지. 약간 그렇게. 다 가리시네, 야. 가자. 너무 빨리 올리지 말고. 에이, 액션. 다시, 다시, 다시. 톡 대면서 다시, 다시. 돌아봤어, 그래? 롤.
1월.
에이, 액션.
괜찮아?
야, 오케이. 자, 고군 오바로 two shot 만들어. 오바로 얘들 둘이.
나도 겁 안 나거든?
덤벼
해!
급발진 아니네?
해! 해봐. 뭘?
지난번에 나가면서 연결 하나 하자. 지난번에 연결했잖아. 자, 들어가 보자.
네.
잘하네. 완전히 씨는 원달이네. 어?
아니.
그냥 원달이네.
네. 아, 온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 있어.
예.
아, 진짜. 되게 음흉하다.
음흉? 사람 뭘로? 너랑 뽀뽀하고 싶으면 그냥 하지. 내가 뭐하러 소금에 뽀뽀를 하냐? 어?
그럼 저 뭐죠? 왜 생각이 안 나지? 야, 뽀뽀 같은 거 겁 안 나거든?
나도거든? 요?
그럼 덤벼인가?
너 그렇거든?
그럼 덤벼.
다가가, 덤벼 그럼.
뭐?
아, 내가?
덤벼 그럼. 너 덤벼 그러면 덤벼 그럼.
야, 덤벼 그럼. <laughs> 덤벼 그럼. 이렇게 할까?
아니야, 덤벼 그럼 약간만 나가고.
그럼 덤벼 그럼 이렇게?
그렇지. 온다리도 그럼 나간다.
좋아.
그럼 누가 해봐.
좋아. 덤벼.
또 다가가, 평강.
내가?
또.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그 다음에 온다리 또 가.
해!
또 다가가. 그러다가 온다리가 쳐. 온다리가 치려고 내리 손을 내리고 딱 잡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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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부터 얘가 안 오지.
아웃이요?
벽치기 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거기까지 가봐봐.
예, 일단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너.
에이, 많이 어두워.
아, 이게 편해?
라이트 다 안 된 거 아니에요?
나도 괜찮아. 얼른 자. 졸리잖아.
졸리거든?
같은 바지 했으면.
네가 졸린 거네 뭐.
안 졸리다니까?
뭐 화를 내고 그러냐?
안 졸린데 자꾸 자라 자라니까 그렇지.
초딩이냐?
다 먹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감사해요, 맡아주셔서. 이럴 때 아무것도 안 하지.
가자, 가자.
어디가?
소피, 소피, 소피.
어디 잡아, 저.
어디가?
오! 거기요?
여기.
됐어?
하려고 그러던데요?
가자. 처음부터 말해. 말해.
그렇지.
일어나면서 말할까? 아, 액션.
아니, 야, 어디가?
소피, 소피, 소피. 어딜 가?
잡았어. 잡는 거 도와줘. 허벅지를 꽉 잡아. 허벅. 가요.
가자.
타이트 샷 가진이 한번 가죠 이제. 어차피 지금 지난번 배경이랑 많이 달라서 타이트 샷 다시 한번 가주자 가진이. 자, 광세형 쪽에서 가져와봐. 이게 지금 저 이렇게 가져. 타이트 샷 가져.
위에 하나 끄는 거 없나? 위에 하이.
샷.
뭐야, 노란색 어디 있어?
형광, 형광. 내려 노래는 너무 형광, 형광.
자, 갑니다.
월광이요? 월광 조금만 오른쪽 갈게요.
들어가.
네.
아, 너 옷 좀 하고 나면 들어가.
네.
하고 들어갈게요.
아, 가자.
또 좋네.
시골상인가?
시골상인데 괜찮네. 사투리도 괜찮고. 껄뱅이 옷도 괜찮네.
배낭수.
좋네. 좋았어. 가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딱 너 조금 전에 사투리 치는 느낌도 괜찮았어. 정감이 있어.
예, 연습했습니다.
좋아. 야, 잘생겼는데 그러니까 또 약간 느낌이 있네.
엄마랑 슬슬 장난치고 깐죽거리고 그러고 지낸 것 같아.
메이킹 건들지 마세요.
아이고, 아들 잡혔네 아주 그냥.
나와서 소리 좀 하자.
잘했다, 너 좋다. 가자, 편하게 가.
선배 그거를 좀 더 나오셔서 할게요.
아들 죽겠어.
으이구, 내가 그냥 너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자고 앉은 자리에서 말라 죽을 뻔했어. 알기다요, 알기다요.
오친 내가 잘못했어.
내가 계속 때리면 이제 봐, 이제 못 때리게 하려고 그냥 확.
내가 잘못했어, 내가. 어?
아이 시끄러. 죽일 놈이야? 아이 시끄러. 너 어디 상한 데는 없어? 어?
어, 사지 멀쩡해. 괜찮아, 걱정 마. 걱정 마요.
이 사이를 좀 벌려야 되지. 돌을 치울까?
아니야, 좀 더 나가야 돼.
가진이랑 같이 왔어.
좀 더 앞으로 나오.
그 가진이하고 내가 부부 됐다고, 부부. 신랑 각시.
가자, 좋았어. 저기 가자. 이렇게 가면 돼.
올라가라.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하면 돼.
아니 당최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아니 무슨 혼인을 누가 했다는 거야?
그 가진이하고 내가 부부 됐다고. 응? 신랑 각시.
이게 뭔 말? 내 이놈아! 눈먼 애미를 놀리냐?
모친 진짜라니까.
아이 듣기 싫어.
웃겼어.